안녕하세요. 선데이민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룰성이라고 하는 한자를 소재로 문자도를 그려보겠습니다. 그림을 그리기 위해 필요한 재료입니다. 연필, 볼펜, 지우개. 도안, 도안을 비춰 그릴 수 있는 노루지 또는 트레싱지, 작업을 할 한지와 먹물, 채색붓, 바림붓, 선을 그릴 수 있는 가느다란 세필, 동양화 물감, 팔레트를 준비해 주세요. 도안 위에 노루지를 올려두고 잘 고정해 줍니다. 연필을 가지고 전체적으로 따라 그려볼게요. 직선을 그리실 땐 자를 활용하셔도 좋아요. 이룰성이라고 하는 한자의 획을 따라서 큰 외곽선을 그려줍니다. 선은 이렇게 여러 번 반복해서 그리셔서 형태를 불명확하게 만들지 않고 하나의 선으로 정리하듯 그려주세요. 짧게 끊어 그리셔도 괜찮습니다. 선이 하나만 나오면 괜찮아요. 문자의 큰 외곽선을 따라서 먼저 그려주신 다음에 안에 있는 꽃이나 나뭇잎, 새를 채워서 그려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그리신 종이를 뒤집어서 연필로 색칠해주세요. 지금 하시는 작업은 먹지를 만드는 작업입니다. 그림을 그린 곳만 칠해주세요. 그림이 그려지지 않은 빈 공간들은 빼고 그림을 따라서 색칠해줍니다. 연필만 있으면 이렇게 쉽게 먹지를 만드실 수 있어요.
민화는 사람들의 소망을 담은 그림으로 이번 이룰성이라고 하는 한자의 의미를 생각해 보시면서 이 문자도를 그릴 때는 내가 어떤 걸 이루고 싶은지 생각해 보시면서 작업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저는 꾸준히 최소 일주일에 일 회 이상 유튜브를 업로드하는 것을 꼭 성공하길 바라면서 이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다 그리신 종이를 다시 똑바로 한지에 두고 고정을 시켜서 이번에는 볼펜으로 따라 그려주세요. 연필과 색이 다른 볼펜이면 내가 어딜 그렸고 어딜 안 그렸는지 더 구별하기가 쉽겠죠. 역시 자를 이용하시면 조금 더 쉽게 그리실 수 있습니다. 이 작업은 전사 작업이라고 불러요. 볼펜이 이렇게 지나간 자리에 연필이 배겨져 남아서 그림이 그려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너무 꽉 힘줘서 그리실 필요 없이 한번 따라 그려주실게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그리시거나 오른쪽에서부터 왼쪽으로 그리셔서 나만의 순서를 정해서 빠뜨리지 않고 잘 따라 그려주실게요. 연필로 한번, 볼펜으로 다시 한번 이 그림을 따라 그려주시면 그림을 더욱더 잘 이해하실 수 있어요. 다 그리신 종이를 떼어내면 이렇게 그림이 옮겨져 있습니다. 이제 먹물을 이용해서 세필로 그림을 그려보실게요. 먹물은 붓 끝에만 묻히지 않고 전체적으로 묻혀주신 뒤에 붓 끝을 뾰족하게 정리해서 그려주세요. 선을 그려봅니다. 긴 직선으로 그리셔도 괜찮고 이렇게 짧은 선으로 끊어서 이어주고 끊어서 다시 이어주고 차근차근 그려보셔도 좋습니다. 문자도는 선이 많이 부각되지 않기 때문에 이번 작업은 편한 마음으로 그려보실게요.
특히 선을 그리실 때 위에서 아래로, 두 시나 세 시 방향, 아래에서 위로, 내가 어떻게 선을 그릴 때가 잘 그려지는지 화판을 이리저리 돌려가면서 그려보시면 선을 쉽게 그리실 수 있는 자세를 파악하실 수 있어요. 이번에도 이룰성의 큰 테두리 획을 따라서만 먹물로 그려보실게요. 이제는 빨간색 물감으로 글자 안에 있는 모든 꽃들을 그려주실게요. 저는 신한 한국화 물감에서 나오는 연지라고 하는 색을 가지고 그려보았습니다. 이번 문자도에는 노란색, 분홍색, 빨간색 꽃들을 그려볼 건데 노란색으로 선을 그리면 선이 잘 보이지 않아서 모든 꽃들을 빨간색으로 통일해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 장의 꽃잎이 붙어있는 하나의 꽃을 그리실 때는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꽃잎 한 장씩 그려주시면 꽃잎들을 정리하면서 그리실 수 있어요. 앞에 꽃잎, 뒤에 꽃잎, 앞에 꽃잎 그리시고 뒤에 꽃잎. 모든 꽃들을 빨갛게 그려주실게요. 새는 아직 무슨 색으로 할지 정하지 못해서 다시 먹물을 사용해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실 지금 그리시는 선 작업은 무슨 색으로 하시던지 큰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색선을 사용해서 그리시면 좋은 점은 나중에 채색을 하실 때 조금 더 알아보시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다시 나뭇잎들은 초록색으로 그려보실게요. 저는 신한 한국화 물감의 초라는 색을 가지고 그려보았습니다.
모든 선 작업이 끝이 났어요. 자, 이제는 먹물을 가지고 문자 안에 있는 그림을 제외한 나머지 여백을 칠해 보실게요. 붓은 작은 채색붓을 가지고 섬세하게 칠해 주시면 좋습니다. 내가 어디를 칠하고 있는지 붓 끝을 보시면서 칠해 주실게요. 줄기가 사라지지 않도록 줄기가 있는 부분은 조금 더 조심해서 칠해주세요. 먹물로 먼저 이렇게 채색을 해주시면 벌써 반은 그리신 거예요. 조금 더 힘을 내셔서 그려보실게요. 이렇게 한지에 색을 채워서 물감으로 쓱쓱 칠하다 보면 한지에 먹물이 쏙 스며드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도 왠지 모르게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힐링이 됩니다. 그림을 완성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리고 있는 이 과정도 즐겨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번 영상으로 제가 첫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는데요. 유튜브의 첫 컨텐츠로 어떤 그림을 그릴까 생각하다가 이 문자도를 고른 이유는 바로 민화가 지닌 의미 때문입니다. 민화는 소망을 담아 그리는 그림으로 제가 앞으로도 유튜브에 영상 업로드를 꾸준히 할 수 있게끔 영상 제작의 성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지금 이 이룰성의 문자도를 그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바람을 이루고자 어떤 소망을 담아 이 그림을 그리고 계실까요? 저한테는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서 촬영하고 영상을 만든다는 게 엄청 큰 도전이에요. 요즘 같은 시대에 저는 올해 여름에 들어서야 유튜브 영상을 보기 시작했어요. 여름에 너무 더워가지고 홈트 영상들이라도 보고 집에서 조금 몸을 움직여보고자 보게 된 게 시작이었는데 오, 재밌더라고요.
작년까지는 유튜브는 안 하냐는 질문에 당연히 저는 유튜브를 보지도 않으니까 만든다는 거는 꿈도 못 꿨고, 동영상 강의에 이런 온라인 강의에 제안을 받거나 수강생님들께서 유튜브 채널은 없냐고 물어보실 때마다 저는 못해요. 제가 기계를 잘 못 다뤄서요. 이런 부정적인 답변밖에 드리지 않는 게 어느 순간 좀 핑계를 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화실에 찾아와 주시는 수강생님들의 대부분이 그림을 정말 처음 그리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그분들이 오셔서 가장 많이 하시는 얘기들은 저는 그림 못 그려요. 잘 못할 것 같은데 그림은 진짜 몰라서요. 라고 말씀하시면 제가 하실 수 있어요. 일단 그려보셔야 해요. 자꾸 그리시다 보면 분명 늘어요. 라고 말하면서 저는 정작 새로운 것에 대해서 도전하지도 않고 시도조차 안 해봤더라고요. 이런 모습이 너무 모순처럼 느껴져서 올해 안에 유튜브를 시작하고 싶어서 여러 번 촬영도 하고 컨텐츠 기획이나 영상 편집 같은 것도 정보를 찾아보면서 드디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짧은 영상을 만드는 데에도 지금 한 한 달을 걸쳐서 그림을 그리고 편집하고 깨작깨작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다음 영상은 이 문자도를 완성하는 과정을 담아 올릴 예정인데 앞으로 어떤 영상을 보고 싶으신지, 민화를 함께 그리시며 궁금하셨던 점이 있으시면 댓글을 통해서 함께 소통하면서 재미있게 민화를 함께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먹물로 한번 칠해주셨으면 저희 다시 한 번만 더 먹물을 이용해서 똑같이 칠해주실게요. 이 작업은 반드시 필요한 건 아니지만 내 그림의 완성도를 높이실 수 있는 팁이에요. 먹물은 한 번 칠했을 때보다 이렇게 두 번 칠했을 때 조금 더 경쾌한 검정색이 발색이 됩니다. 다시 칠한 부분들과 한 번 칠한 부분들이 벌써 비교가 되는 것이 느껴지시죠? 이렇게 한 번 더 칠하시면 조금 더 깔끔해지고 탄탄해집니다. 한지는 물감을 쌓아 올릴 수 있는 바탕재이기 때문에 한 번 칠했을 때보단 두 번 칠했을 때 조금 더 색깔의 선명도를 올리실 수 있어요.
영상을 보시고 함께 이 문자도를 그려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버튼을 한번 클릭해 주시고 도안을 받으실 수 있는 메일 주소를 댓글에 혹은 제 에스엔에스 계정에 보내주시면 도안 스캔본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색을 칠하고 바림하고 선을 그려서 이 그림을 완성해 볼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